스케이트 대신 썰매를 타고 빙판 위에서 균형을 잡으며 양손으로 빠르게 빙판을 휘젓는 사람들. 이번 주 프란이 소개할 콘텐츠는 영화 우리는 썰매를 탄다입니다. 혹시 파라 아이스하키라고 아시나요? 아이스하키는 알겠는데 파라라는 이름이 낯설다고요? 파라는 평행한이란 뜻을 가진 parallel의 앞글자를 딴 단어입니다. 장애 여부를 떠나 모두가 동등하다는 표현을 할 때 쓰이죠. 파라 아이스하키는 스케이트를 타는 아이스하키와 달리 썰매를 타고 하는 경기입니다. 럭비처럼 온몸을 부딪히며 수비를 하고 상대의 골문을 향해 퍽을 쳐내며 치열한 승부를 펼칩니다. 영화 우리는 썰매를 탄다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파라 아이스하키 선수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선수들의 현실은 각박합니다. 비장애인 아이스하키에 대한 관심도 저조한 상황에서 파라 아이스하키에 대한 인지도가 높을 리는 만무합니다. 하지만 변변찮은 지원 속에서도 선수들은 묵묵히 장비를 재정비하고 연습합니다. 그 결과 이천십이 년 월드 챔피언십 은메달이라는 장애, 비장애 통틀어 역대 최고의 기록을 달성하죠. 선수들이 썰매를 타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행복이 빙판 위 썰매에 있기 때문입니다. 영화는 어떤 이유로 장애를 얻게 됐는지 혹은 장애가 비장애보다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과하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장애보다 비인기 종목이라는 현실에 힘들어한다는 점을 짚어냅니다. 지금 한창 열리고 있는 이천십팔 동계 패럴림픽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죠. 오늘의 프란 코멘트, 우리는 스포츠 선수다. 프란이 선택한 좋은 콘텐츠, 다음 주 월요일에도 찾아오겠습니다.